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토킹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해볼 얘기는 댓글을 보니까 군대썰 좀 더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군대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언제 들어가는지 이런 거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 년 스무 살이 되고 나서 전부 다 걱정을 하는 게 대학교 일 학년 다니고 바로 군대에 갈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저 때는 스물한 살 삼월에 거의 들어가는 게 국룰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들은 거의 다 스물한 살, 뭐 빠른 애들은 삼월, 좀 늦은 애들은 유월, 더 늦은 애들은 마지막이 시월이었어요. 그때 싹 다 거의 다 들어가고 저를 포함한 세 명 정도는 아예 애초에 좀 늦게 가자 이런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저를 빼고 나머지 두 명이 더 있었는데 그 두 명 중에 한 명은 의경을 가게 됐어요. 근데 이 의경을 가게 된 것도 어떻게 된 거냐면은 지금은 의경이란 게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이제 의경을 지원해가지고 의경 시험을 보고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사실 의경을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랑 의경 동반 입대를 하자, 의경도 동반 입대가 있거든요. 알겠다 해가지고 이제 뭐 어디 가서 체력 시험도 하고 면접도 하고 해요. 근데 체력 시험지를 제가 직접 볼 수 있어요. 나는 팔구팔팔이가 몇 점이고 등수는 어떻고 뭐 이런 거 볼 수 있는데 체력 시험을 하고 제 거 성적을 봤는데 합격 성적이었어요. 완전히 전부 다 다 통과라고 써 있었고 제 친구도 당연히 통과였고, 왜냐면 걔는 체육을 하는 애였기 때문에 면접 같은 경우도 저한테 좀 더 많이 물어보시고 제가 말할 때마다 막 웃어주시고 다른 사람 말할 때 그냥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말할 때는 어 그래요? 이러면서 웃고 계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합격자 발표 날 정말 웃긴 게 제 친구만 붙고 저는 떨어지더라고요. 심지어 제 친구도 뭐라 그랬냐면은 아 야 나는 떨어질 것 같은데 너 혼자 붙으면 너 혼자라도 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저는 아니야 야 우리 둘 다 같이 붙을 거야, 나는 백 퍼센트 붙어 일 위라 했는데 저 혼자 떨어진 거예요. 근데 이 떨어진 이유를 알려주질 않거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했죠. 걸리는 게 딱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뭐였냐면 여기요, 팔에 타투였습니다. 이 의경이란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밖에 나가서 일반 시민들과 많이 접촉을 하기 때문에 이 복장에 있어서 안 좋아 보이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요 타투 같은 거를 조금 이제 안 된다는 그런 리라시 같은 것도 많이 돌았었거든요. 의경 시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웃통을 벗고 팬티만 입은 상태로 한 바퀴를 돌아요, 몸을. 이게 뭔가 조금 찝찝한 거예요, 저는. 그래서 떨어졌나 해가지고 친구한테 야 너 그냥 먼저 가라, 나는 따로 시험을 볼게. 이게 왜냐면은 의경 지원자가 그때 당시에 너무 많아가지고 간다고 해도 육 개월 뒤에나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친구한테 기다려달라고 하는 건 민폐이기 때문에 제가 친구한테 먼저 가라고 했죠. 근데 친구는 야 한 번만 더 봐보자, 나도 이번 거 그냥 취소시키고 한 번 더 볼게 해서 또 같이 봤어요. 이번에는 그 웃통 벗고 한 바퀴 돌 때 있죠. 그때 제가 시계를 막 이상한 다이버 시계 개 큰 거 하나 차와가지고 여기다 차고 있었거든요. 빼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한 바퀴 돌았는데 또 체력 검정 다 만점이고 싹 다 똑같이 되는데 또 저만 떨어진 거예요. 친구 붙고. 이해할 수가 없지만 어쨌든 저한테 무슨 결격 사유가 있었겠죠, 분명히. 그래서 친구한테 가라고 했는데 그 친구는 안 갔어요. 왠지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 그 친구는 동반 입대에 대한 안정감 있죠. 사실 군대라는 아주 낯선 곳에 혼자 가는 게 정말 무섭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정감이 필요했던 걸까? 지금 생각하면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걔는 안 갔어요. 안 가고 아예 늦게 가게 돼서 대학원에 갔어요. 그리고 또 다른 친구 한 명 있죠. 걔는 자기는 나중에 군대를 갈 건데 뭘로 갈 거냐면 직업군인을 하겠대요. 지금도 직업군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혼자 이제 육군을 지원을 해가지고 이제 갔죠. 그때가 언제였냐면은 정확히 기억나는 게 스물두 살 십이월에 들어갔어요. 저 때는 군대가 일 년 구 개월이었기 때문에 스물두 살 십이월이면은 스물한 살 삼월에 간 애가 전역을 하거나 아니면 말년 휴가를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군대 갈 때 논산으로 왔거든요. 제가 군대 갈 때 제 친구들이 다 같이 갔어요. 전역을 하거나 아니면은 거의 다 말년 휴가를 나와서 한 여덟 명이서 같이 가주더라고요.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왜냐면 내 친구들이 이제 끝났는데 난 이제 시작이야. 일 년 구 개월을, 이 젊은 시간에 이 피 같은 일 년 구 개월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막 논산 훈련소 이제 가가지고 친구들이 막 야 가라 그래서 막 걔는 다 겪은 거니까 웃으면서 보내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웃으면서 보내야겠다 해서 막 웃으면서 막 보내는데 야 가서 어깨 동무 잘해 이런 거예요. 이게 이게 뭔 소리야. 논산 훈련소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논산 훈련소 운동장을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테라스에 있는 우리를 배웅해온 가족이나 친구한테 인사를 해요. 한 바퀴 이렇게 쭉 돌면서 인사를 하고 안 보이는 곳 건물 뒤로 쭉 들어가요. 딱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교관들이 이제 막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면서, 아시죠? 국룰이잖아요. 안 보이는 곳에서 윽박 지르잖아요. 소리를 막 지르면서 아, 앞사람 어깨에 손, 앞사람 어깨에 손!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앞사람 어깨에 손 하는 게 이게 친구들이 한 그 말이었구나 하고 손 이렇게 하고 앉아요. 앉아번호하고 앉아번호 끝에는 번호 끝을 무조건 외쳐라. 안 외치면 얼차려를 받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홉 열 번호 끝 이렇게 해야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전체 엎드려. 바로 열 명 다 엎드리고. 그러니까 이게 군대의 구조가 뭐냐면은 내가 잘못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다 혼나게끔 만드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눈치를 보게 만들고 더 사람을 잘하게 만드는 그런 스파르타식 구조가 저는 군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처음에 친구들이 말해준 거예요. 논산훈련소 처음 삼 일을 신체 검사만 받는데요. 아무 훈련 같은 거 안 하고, 그리고 그 삼 일 동안 같은 생활관에 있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그 친구들은 이제 삼 일 후에 또 다 흩어진다. 그래서 뭐 굳이 그렇게 애써서 친해질 필요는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 이제 삼 일 동안 사실 딱 들어갔을 때 멘탈이 털리잖아요. 그래서 나도 생각할 시간을 좀 가지자. 마음 좀 편하게. 왜냐면 마음이 너무 그때 당시에 갑자기 이제 군대 들어오니까 힘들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후련하기도 했어요. 왜냐면 제가 딱히 막 학교를 엄청 열심히 다니다가 군대를 간 것도 아니고 놀다가 군대를 갔는데 그 노는 기간이 길었었거든요. 자기 개발에 대한 걸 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놀면서 군대 갈 날을 기다리다 보니까 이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놀고 나서 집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되게 공허해요. 아, 이게 다 무슨 소용이냐, 어차피 군대 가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군대 가서 후련한 것도 있었어요. 아, 내가 드디어 이제 무언가를 시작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삼 일 동안 진짜 신체 검사만 받고 막 삼 일 동안 그 생활관 안에 있는 사람들은 조금 친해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고 저한테 사실 애들이 말을 잘 안 걸기도 했어요. 몰라요. 나이가 있어 보여서 그랬던가. 그리고 이제 삼 일이 끝나고 군장 같은 거, 의류백이라고 하는데 그 자기 가져온 짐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그냥 싹 다 넣고 그 논산훈련소 앞에 육교가 하나 있어요. 그 육교를 건너가서 또 다른 막 어떤 엄청 큰 훈련장이 있는 곳으로 가죠. 논산훈련소는 여러분 아시아에서 가장 큰 훈련소입니다. 훈련소가 그게 딱 끝이 아니라 정말 논산 여러 군데 막 퍼져 있어가지고 정말 규모로 하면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논산훈련소 가면은 힘들다는 게 뭐냐면 너무 많이 걸어야 돼요. 훈련장까지 걷는 게 한 세 시간을 걸어야 훈련장이 나와요. 그때부터 훈련 시작. 훈련 끝나고 다시 또 세 시간 걸어야 돼요. 근데 그냥 걷냐? 아니죠. 완전 군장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배낭을 메고 걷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장소를 옮겨가지고 새로운 생활관에 배정을 받고 있는데 저 이제 생각했죠. 아, 이제 친해질 사람들이랑 좀 많이 친해져야겠다 했는데 분명 내 친구들이 하나같이 말한 게 뭐였냐면 신체검사 받을 삼 일 동안 쓰던 사람들과 다 흩어질 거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 그대로 우리 생활관으로 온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좀 친해져 있고 난 이제 여기서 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야, 그대로 갔구나 이거. 아, 그래, 이제 친해져야겠다 해가지고 친해졌는데, 제가 그때 스물둘 십이월이었으니까 생활관 한 삼십 명 중에 스물다섯 명은 스무 살, 스물하나 이렇게 였고 스물두 살 제가 제일 형이었어요. 저랑 동갑인 애들이 다섯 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 훈련소 가면은 야야거리고 뭐 나이 상관없이 우리 동기인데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 저희 생활관의 느낌이 어땠냐면은, 저희 생활관에 같이 생활하던 친구들이 너무 다 착해가지고 형 형 거리면서 진짜 존댓말도 쓰고 훈련소 내내 진짜 존댓말을 써줬어요. 저랑 그 다섯 명한테 어 형 먼저 드세요 이렇게 해주고 진짜 너무 고마웠죠. 왜냐면 보통 그냥 야라고 해도 사실 할 말 없거든요. 내가 늦게 들어온 거고 군대는 그런 곳인데 너무 착한 친구들이었고, 아직도 그 훈련소 동기 중에 한두 명이랑은 연락을 하고 지내요. 근데 이게 사실 훈련소 동기는 정말 잠깐이거든요. 그 훈련소에서부터 자대 배치를 같이 받고 가는 경우는 정말 극히 드물어요. 왜냐면 우리나라 군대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다 막 뿔뿔이 다 흩어 보내거든요. 그래서 그 알동기라고 하죠. 훈련소부터 하는 거를 불알 친구 마냥 알동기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알동기가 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 훈련소는 잠깐 한 한 달 반 정도만 딱 하고 나머지 일 년 팔 개월을 일반 자대 사람들이랑 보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랑 연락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근데 저는 정말 운 좋게도 이렇게 막 연락이 닿고 해가지고 연락을 아직까지 하고 살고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가가지고 처음 행군이란 것도 해보고 화생방이란 것도 해보고 수류탄이란 것도 던져보고 여러 가지 경험을 했는데, 여기서 제일 재밌었던 게 수류탄이에요. 왜 재밌었냐면요, 이 수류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수류탄을 잘못 떨어뜨려 가지고 그거를 간부가 덮어서 희생한 간부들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고, 그렇다 보니 훈련을 할 때도 되게 예민하게 진행돼요. 사격 또한 마찬가지예요. 사격도 훈련을 할 때 살상이 일어날 수 있는 훈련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것도 조심스럽게 하거든요. 근데 일단 수류탄 훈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린 게, 수류탄 훈련장까지 걸어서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막 이상한 논밭길을 막 걸어요. 그리고 십이월이면 겨울군번이잖아요. 진짜 돼지게 춥거든요. 빨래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빨래를 하고 밖에 널어야 돼요. 논산이 영하 육 도 칠 도 되는데 이거 밖에 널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아침 꺼내보면 그 사람이 하나 더 생겨있어요. 군복이 이러고 서 있어요 그냥. 근데 저희는 꽝꽝으로 군복을 깨면서 입어야 돼요. 이럴 거면 안 말리지. 근데 또 안 말리면 혼나요. 어쨌든 그 추운 겨울날에 수류탄 하나 던지려고 두 시간 동안 이제 군장을 메고 갔어요. 이제 호가 있어요. 호. 호라고 하면은 땅을 파는 거예요. 그 안에 간부들이 이제 한 분씩 들어가 계세요. 한 열 군데 정도. 사로라고 하죠. 일 사로, 이 사로, 삼 사로, 사 사로, 오 사로, 십 사로까지 있는데 거기 이제 한 명씩 다 들어가요. 순서에 맞춰서. 들어갈 때는 무조건 복면부창 해야 돼요. 제가 삼 사로잖아요. 그럼 삼 사로 들어갈 때 이렇게 얘기하고 들어가요. 딱 들어가니까 되게 무서웠던 간부분이 이런 거예요. 그래 윤승아, 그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고 이것만 하면은 진짜 훈련 거의 다 끝났다. 정말 군생활 동안 너무 힘들었지. 훈련소 너무 힘들었을 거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할 수 있어. 화이팅! 팡! 손뼉을 쳐요. 화이팅! 아 하고. 근데 전 그때 훈련소 조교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게 정말 처음이었어가지고 아빠 같은 느낌이 든 거예요 정말. 거기서 하이파이브 치는데 정말 멍하면서 코가 찡한 거예요. 와, 내가 이런 느낌을 군대에서 얼마 만에 받아보지? 왜냐면 수류탄 훈련이 되게 뒤에 일정이거든요. 거의 훈련소 끝났을 때. 그래서 되게 뭉클했죠. 뭉클해가지고 아 잘해야겠다 해서 수류탄 던지고 나서 호 밑으로 숨어야 돼요. 호 밑으로 숨고 팡! 팡! 터지고 일어났어요. 일어나가지고 저 잘했죠 하고 이제 간부님을 딱 봤는데 간부님이 다 됐다, 꺼져 딱 이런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안심을 시켜요. 혹시 진짜 막 나 이 수류탄으로 여기 바로 자포갈 거야 이런 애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왜냐면 훈련소라는 게 정말 멘탈이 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아버지처럼 이렇게 잘 해주는 컨셉을 잡은 거예요, 리칭 간부들이. 그리고 거기서 뻥 졌죠. 그래서 아 깨달았죠. 아 여기 군대였지 하고 그냥 나갔죠. 이런 일도 있었고, 제가 십이월 십일 군번이었거든요. 십이월 십일 군번이었기 때문에 엔간한 연휴들이 다 껴있었어요. 진짜 설도 껴있고 크리스마스도 껴있고 일월 일일도 껴있고 다 껴있잖아요. 십오 일 뒤에, 이 주 뒤에 크리스마스 때 전화 포상이 나온 거예요. 훈련병 전 인원 삼 분 통화 가능. 딱 이게 뜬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제 번호 순서대로 가지고 줄 서 있었어요. 근데 제 앞에 바로 저랑 동갑내기 친구였거든요. 훈련소 안에서 된 친구인데 애가 되게 남자답고 말도 좀 거칠고 이렇게 좀 재밌는 애였어요. 활기찬 애. 걔랑 막 웃으면서 전화 기다리고 있는데 걔가 이제 전화하고 딱 나오는데 하면서 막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남자 새끼야 저거 왜 울어 하고 저희 들어갔죠. 근데 제가 군대 갈 때 저희 부모님은 안 오셨거든요. 왜 안 오셨냐면은 저희 부모님은 부산에서 따로 떨어져 살고 있었어요, 저랑. 근데 따로 떨어져 산 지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따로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거의 삼 년? 사 년 정도를 따로 떨어져서 지내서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씩 얼굴을 원래 보던 사이였어요, 엄마 아빠랑 저랑. 그래서 저는 뭐 엄마한테 오랜만에 전화하면 뭐 눈물 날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엄마 번호를 치는데 갑자기 코끝이 찡해지더라고요. 야 이게 이런 감정이었구나. 정말 눈물이 너무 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띠리리링 띠리리링 탁 전화를 받는 거예요, 엄마가. 그래서 내가 엄마 하는데 엄마부터가 목이 되게 메였어요. 어, 엄, 엄, 엄마 이렇게 했는데 보통 엄마 같으면 어 그래 윤성아 어, 밥은 잘 먹고 뭐 잘 하고 있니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어, 어, 엄마 어 윤성아 왜 전화했어? 이게 뭐였냐면은 엄마가 내가 군대 간 걸 까먹은 거예요. 이게 하도 떨어지기 오래 살다 보니까 엄마가 내가 군대 간 걸 까먹고 그냥 집에서 오랜만에 통화하는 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일부러 엄마 나 군대야 이렇게 얘기를 안 했어요. 왜냐면은 그러면 엄마도 아 맞다 맞다 이러고 감동 다 파괴되니까 나는 그냥 그 감정을 그대로 가지고 집인 척 했죠. 밥 먹었어? 그래서 어, 어 방금 뭐 라면 하나 끓여 먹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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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누나 있고. 어 누나 있어 누나 있어. 그래 잘 지내고 있어라. 어 엄마. 딱 끊고 우는 애들 뒤통수 한 대씩 다 때리고 울지 마 이 새끼야 울지 마 이 새끼야 이러는. 그리고 나서 수료식 때가 됐거든요. 그때는 이제 엄마 아빠가 왔어요. 엄마 좀 멀리서 왔는데 엄마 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갔어요. 엄마 가증스러운 눈물 흘리지 마. 엄마 나 군대 간지도 몰랐잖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엄마 막 웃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슬펐던 게 뭐냐면은 이제 통화를 잘 못하다 보니까 훈련소에서는 편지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저희 아빠가 저한테 편지를 많이 써줬어요. 그 이후에 이제 통화를 했죠. 통화를 했을 때 아빠가 많이 춥지 이랬었는데 제가 아니야 아빠 별로 안 추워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아빠가 편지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가 안 춥다고 말하지만 거긴 얼마나 춥겠니. 사실 개 춥거든요 여러분. 십이월에서 일월 넘어갈 때 있죠. 그 논산은 여러분 밑인데도 불구하고 눈이 많이 오더라고요. 정말 더럽게 추웠어요. 진짜 잘 때도 춥고 뭐 할 때도 춥고. 근데 내가 엄마 아빠한테 철없이 아, 엄마 너무 추워 아빠 너무 추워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안 춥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빠는 그걸 또 헤아려 주니까 저 훈련소에서 한 번도 안 울었거든요. 근데 그때 딱 한번 이제 눈물 조금 흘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겨울군번이면 정말 힘든 게 뭐냐면은 사격할 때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사격할 때는 그 총을 잡고 장전 그 손잡이도 잡고 당겨야 되고 그게 맨손으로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되게 자그마한 막 이런 것들을 잡고 막 당기고 이렇게 해야 총구가 열리고 안에 부품들이 해체되고 하는 건데, 이 사격을 할 때 손이 얼어버려요. 야외 사격을 하다 보니까 겨울에는 손이 진짜 꽝꽝 얼어요. 그래서 밖에서 훈련할 때는 밥을 어떻게 먹냐면은 배식차가 와요. 배식차가 배식통을 막 들고 와가지고 그거를 놓고 히터 하나 없는 강당에서 덜덜 떨면서 밥 받아가지고 이렇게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정도로 춥냐면은 배고프잖아요. 군대에서는 항상 배고프잖아요. 근데 국통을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저거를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와 저게 발 담가서 발 녹이고 싶다, 진짜 이런 생각 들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나한테 만약에 기회를 줬어요. 누가 너 이거 먹을래? 아니면은 발 담글래? 저 백 퍼센트 발 담가요. 그 정도로 발이 깨질 것 같은 그런 경험을 사회에서는 솔직히 많이 할 일이 없죠. 뭐 어디 들어가면 따뜻해지니까. 근데 군대 들어가서 겨울군번에서 딱 느낀 게 뭐냐, 특히 훈련병 때 발 손이 진짜 너무 아파요. 그러다 보니까 총 한번 그냥 뭐 조그마한 거 툭 건들잖아요. 얼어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피를 봐요. 그래서 사격할 때나 야외 훈련 같은 거 할 때 정말 힘들었어요. 그렇게 이제 훈련소 생활이 흘러 흘러 드디어 이제 자대 배치를 받는 날이었어요. 이 자대 배치를 받는 날 정말 떨리는 게 뭐냐, 후방으로 가느냐 전방으로 가느냐. 전방은 뭐 예를 들어 강원도나 파주 이렇게 위쪽 북한과 가까운 곳, 후방은 이제 지방 있죠. 예를 들어 뭐 부산이나 뭐 이런 곳. 각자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왜냐면 부산으로 걸리면은 서울 사는 사람들은 휴가 올 때 왕복으로만 하루를 거의 써버려야 되니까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그렇다고 전방으로 가기에는 겨울에 너무 춥고 심지어 막 지오피나 이런 거 걸려버리면은 사실 너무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뭐냐, 바로 서울에 있는 부대에 들어가는 게 가장 개꿀이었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아 어디로 갈지 어디로 갈지 하는데 막 제 친한 동기 애들을 막 양구 이런 데로 가버리고 막 되게 어려운 그런 데 이제 훈련 많은 그런 데로 막 발령 나가지고 막 인사하는데 진짜 편지를 썼어요. 저랑 제일 친한 동갑내기 하나가 있었는데 엄마랑 통화하고 <laughs> 울면서 나왔다는 그 친구. 그 친구가 싸이월드 주소 같은 거를 이제 써주고 편지를 올려놓고 즐거웠다 하면서 가더라고요. 제가 그때 식판 담당이었기 때문에 제가 식판 닦고 있을 때 그 친구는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걔가 이제 제 짐 싸놓은 곳에 이제 편지를 하나 두고 간 거죠. 그래서 보면서 이제 너무 찡했죠. 버스가 막 수십 대가 와요. 다 인사하고 나는 어디로 가지? 했는데 보니까 저는 갑자기 춘천으로 간다는 거예요. 어, 춘천이면은 그래도 제가 그때 당시에 서울 살았기 때문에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야, 춘천이면 진짜 다행이다. 잘 걸렸다, 잘 걸렸다 했는데 갑자기 어디에서 대기를 하래요. 제가 훈련병 때 연휴가 엄청 많았잖아요. 뭐 크리스마스 일월 일일 설날 막 이렇게 다 껴 있었기 때문에 훈련을 되게 오래 했어요. 보통 예를 들어 훈련이 오 주인가 이렇게 삼십오 일인가 딱 하는데 저는 그때 칠 주인가 했어요. 이 주를 더 했어요. 칠 주 사십구 일 정도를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보통은 바로 자대를 가는데 저는 갑자기 보충대라는 곳이 있어요. 백이 보충대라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세 군데가 있었죠. 거의 입대를 할 때. 지금은 제가 논산 빼고 그 나머지 두 개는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백이 보충대라는 곳에 가가지고 갑자기 또 삼 일 정도 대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뭐지 하고 또 가가지고 또 새로운 사람들이랑 삼 일 동안 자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이제 거기서 좀 많이 친해졌어요. 얘기를 하면서 좀 친해졌는데 첫날 이제 제가 밥을 먹고 앞에 나와 있었는데 제 이제 동기들이랑 같이 있었는데 갑자기 거기 그 백이 보충대 간부로 하는 어떤 한 명이 오더니 야, 얘 빼고 다 꺼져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제 동기들이 어리둥절해가지고 어 뭐지 뭐지 하고 있는데 꺼지라고 이렇게 해서 다 간 거예요. 저 빼고.
어 이거 뭐지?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더니 나 몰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잘 모르겠는데? 야, 나, 나 누구 친구잖아. 그래서 알고 보니까 제 고등학교 동창이었던 거예요. 제 친구랑 친한 친구였던 거예요. 그 친구가 저를 알아본 거예요. 진짜 운이 좋았죠. 그래서 아 기억납니다 이렇게 하니까 아 그냥 둘이 있을 때는 반말하라고 반말하라고 하고 피엑스 데려가가지고 막 라면 사주고 이랬었어요. 그 삼 일 동안 진짜 그 친구 덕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전역을 하고 그 친구를 꼭 만나야겠다 했는데 아직까지 못 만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그 친구가 보고 있니? 보고 있으면은 너무너무 고마웠고 한번 여기 놀러 오면은 아니면 내가 한번 갈게. 가가지고 진짜 맛있는 거 한번 사줄게. 그래서 남들 못 누리는 피엑스 거기서 저 혼자 살짝 누려보고, 어차피 거기는 훈련 이런 건 없었지만 그래도 뭐 힘든 거 하면은 좀 빼주고 이랬어요. 거기서 이제 삼 일 동안 좀 쉬다가 다시 이제 아이티엑스 청춘열차 있죠. 아이티엑스를 타고 어디로 이제 이동을 또 하더라고요. 어디로 가자 하는데 어, 분명 나는 자대가 춘천을 알고 있는데 뭐지 했는데 갑자기 대전으로 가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제가 취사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에? 내가 취사병이라고? 그 다음 얘기 궁금하신가요? 이 탄에서 보세요. 끝!
끝!